그 기각된 보도를 인용을 하면서 다 기각이네. 어떡하냐 문수야.
문수야! 어떻게 할 거야?
문수야
네. 어떡하냐 문수야.
자, 요렇게 이제 막 조롱합니다.
예.
그런데 김문수로 다시 또 후보가 바뀌었죠.
아. 네.
바뀌었죠?
그러자 바로 태세 전환하십니다.
가처분 심판으로 대선 후보도 내지 못할 뻔한 상황을 당원분들의 열망이 탈출구를 찾아주셨습니다.
탈출구.
경의를 표합니다. 이제 우리의 과제는 꼭 대선에서 승리하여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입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와.
야, 이, 이.
아.
진짜.
<laughs>
제가 보기에는 이게 어, 기회주의의 자유를 지키는 길입니다.
와.
이게 어, 기회주의의 자유고 저는 뭐 국민의힘이 어, 보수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
아, 기회주의 자유. 와.
그냥 기회주의 정당입니다.
그러니까
음.
그러니까 지금
어, 권력이 있는 곳에 줄 서고 불나방 같은 사람들의 모임이다.
이거
정확합니다.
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창피했는지 요, 요 글은 다 내렸어요 지금.
아, 그래요?
내렸어? 왜?
둘 다 내렸어요.
아, 왜 내려?
몰라. <laughs> 언론 이게 좀 다뤄지니까 창피했는지.
그래, 자기도
밖에서 뭐라 그러니까
<laughs> 아.
창피하겠지.
창피해서가 아니라 밖에서 뭐라고 하니까 그게 불리하다고 생각하는.
아.